오늘 배울 실버레크리에이션은 당신 멋져 박수 게임입니다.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당당하게 살자. 당당하게 살자. 하나, 둘, 셋, 넷. 신나게 살자. 신나게 살자. 하나, 둘, 셋, 넷. 멋지게 살자. 멋지게 살자. 하나, 둘, 셋, 넷. 젖으면서 살자.
당신 멋져. 한번 해볼까요? 당신 멋져. 다 같이 시작. 당신 멋져. 그렇죠. 당당하게 살고 멋지고, 어 맞아. 당당, 당당하게 살고 신나게 살고 멋지게 살고 져주면서 사는 게 인생이 아니겠습니까? 그죠 어머니? 당당하게 사는데 어떻게 해요? 이렇게 당당하게 살아야죠. 그죠 어머니? 시작. 당당하게 살자. 당당하게 살자. 어, 신나게 사는 거 어떻게 해요? 신나게 어쩌 이렇게 노는 거 아니겠어요? 시작. 신나게 살자. 신나게 살자. 그 다음에 당신 멋져잖아요. 뭐죠? 멋있게 살아야지. 그죠? 멋있게 사는 거 어떻게 해요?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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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서 시작. 멋지게 살자. 멋지게 살자. 그 다음에 인생에는 그 마냥 나만 위하는 게 아니고 사람들한테 져주면서 살아야지. 그죠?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면서 져주면서 살자. 시작. 져주면서 살자. 져주면서 살자. 우리 당당하게 멋지게. 자, 가보자. 자, 이렇게 당당하게 시작. 당당하게 살자. 당당하게 살자. 신나게 살자. 신나게 살자. 멋지게 살자. 멋지게 살자. 져주면서 살자. 져주면서 살자. 요걸 하는데 무릎 두 번, 손뼉 두 번을 한번 쳐볼 거예요. 그런 다음에 어머니 제가 당당하게 살자 이렇게 하면 어머니들이 두 번째에서 당당하게 살자 이렇게 외쳐주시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 자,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당당하게 살자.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해주시면 돼. 자, 그 다음에 신나게 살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신나게 살자. 하나, 둘, 셋, 넷. 멋지게 살자.
하나, 둘, 셋, 넷. 져주면서 살자. 어우, 좋아, 좋아. 어, 잘하셨어요. 그러면 우리 누가 누가 잘하는지 한번 볼까요? 우리 여기, 여기, 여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머니, 여기. 그런데 어머니들 당당하게 살자, 멋지게 살자를 같이 외쳐주면 좋지. 그죠? 하는데 동작은 여기가 하는데 다 같이 외쳐주시는 겁니다. 어머니, 여기가 제일 문제네. 준비! 어머니, 화이팅! 시작! 하나, 둘, 셋, 넷! 당당하게 살자!
가자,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넷! 신나게 살자!
신나게 살자!
하나, 둘, 셋, 넷! 멋지게 살자! 하나, 둘, 셋, 넷! 져주면서 살자! 아유, 어머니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니 박수를 박자를 맞춰주잖아. 어, 어머니 감사합니다. 어, 두 분 다 박수 박자를 맞춰주는 거야? <laughs> 좋아요. 우리 아버님들, 어머니 여기는 너무 에이스들이니까 여기 먼저 한번 해볼게요. 아버님들 갑니다. 준비. 어머니 이게 뭐예요? 당당하게. 그죠? 당당. 어머니가 하는 거야? 오, 그렇지, 그렇지. 어우, 어머니 숫자 잘 세네. 준비. 갑니다. 아버님들 외쳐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당당하게 살자.
당당하게 살자.
하나, 둘, 셋, 넷. 신나게 살자.
신나게 살자.
하나, 둘, 셋, 넷. 멋지게 살자.
멋지게 살자.
하나, 둘, 셋, 넷. 져주면서 살자.
져주면서 살자.
아유, 우리 아버님 한두 분이 해주니까 너무 좋네요. 어머니 잘, 아버님 잘하셨어요. 네, 여기 기대됩니다. 어머니 화이팅. 어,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당당하게 살자.
당당하게 살자.
하나, 둘, 셋, 넷. 신나게 살자.
신나게 살자.
하나, 둘, 셋, 넷. 멋지게 살자. 하나, 둘, 셋, 넷. 져주면서 살자. 아유, 어머니 잘하고 있지? 어. 그러면 다 같이 이렇게 한번 딱 돌아갔으니까 다 같이 같이 해볼게요. 준비. 예, 아버님. 예, 예. 네네네. 준비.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당당하게 살자.
당당하게 살자.
또 까먹었어, 또 까먹었어. 우리 여기는 아무도 안 하네. 어, 다시 한번 당당하게 살자. 제가 한번 하면 어머니들이, 아버님들이 한 번씩 외쳐주는 겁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당당하게 살자.
당당하게 살자.
하나, 둘, 셋, 넷. 신나게 살자.
신나게 살자.
하나, 둘, 셋, 넷. 멋지게 살자.
멋지게 살자.
하나, 둘, 셋, 넷. 젖으면서 살자.
웃으면서 살자.